아, 이거 이거 언제 하는데? 지금 한다고? 아, 지금 바로 하는 거야?
열 명 넘어. 일단 열 명. 이거 여기 내 강덕구야.
에스보이 가자.
어, 맞네.
이거 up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스테이비도 있네.
그래야지 가능하죠.
피글렛 모양 정글레전드 키키.
근데 나 아무도 몰라가지고 나 안 껴줄 것 같은데.
그럼 미드 누구예요? 미드 그러니까 밸런스 최대한 맞춰서 하는 건데? 근데요 저는?
아, 나 안 될 것 같아. 나 너무 학고라서. 나 너무 인지도가 없어가지고 아무도 안 껴줘. 나 아무무야.
어, 어떤 게 나을까?
난 아무무라고. 나 트위치에서도 아무도 안 껴줬단 말이야.
지려 불러올 수 있으면 지려 수입임.
사장이랑 오면 한대.
아프리카에서도 아무도 안 껴줘.
아, 그래?
나 바보야.
경민 빼고 그 뭐야
근데 내가 봐도 나 안 될 것 같아.
아니면 아니면 너랑 지금 맞는 원딜이 누구있지?
왜냐면은 지금 어느 정도 인지도가 너무 없어가지고 일단
개바가?
나 없어.
멸망전에서 인지도 좀 쌓은 다음에 해야 돼.
그래갖고 지금 보면은 다이아 원딜이나 뭐
이런 거 약간 사람들 아는 사람들을 뽑을
아니 강덕구
잘할
수밖에 없어. 왜냐면 편하, 편하다 보니까 아는 사람들이.
너 너가 강덕구보단 좀 더 잘하지.
너보다 학고들도 많이 신청한다고요?
근데 뭐 서포 티어 높은 사람이랑 그렇게 높던가.
그러니까 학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인지도가 중요하잖아.
아.
여기 아프리카 티비에선 내가 인지도가 없잖아.
어 근데 그러면 오더 차이에서 갈리지 않아?
아프리카 티비에선 나 아무도 모르잖아. 나 트위치에서 방송하다 온 사람이라서.
오더?
어 몇 명 본
근데 뭐.
영진아, 원래 노시나 안 끼워준다.
것 같은데.
모이, 벤트.
그럼 나 성 바꿀게. 띠볼로마.
자, 다들 디코로 모이자!
에휴, 난 안 돼. 아무도 날 뽑아주려고 하지 않아. 나랑 같이 하려고 하지 않아. 난 바보야.
클레이 외치는데 쳐다봐주지도 않네.
아, 나 이러다가 어? 나중에 저기 뭐야 멸망전 때도 아무도 안 데려가는 거 아니야? 아, 그럼 어떡하지? <laughs> 진짜. 아, 멸망전 때도 왕따 돼가지고 아무도 안 껴주고 나 혼자 솔랭만 하루 종일 하다가 그냥 뒤지는 거 아니냐고. 아, 평생 독거노인으로 살 수 없는데. 웃지마, 이 개씨. 스트레스 받네 진짜. 십다리들도 멸망전은 나간다 병신아. 아우. 아니 십다리들도 자기들끼리 친구들이 있으니까 나가잖아. 나는 친구가 없잖아. 난 친구가 없다고. 난 아무무라고. 난 노무무야. 웃지마 이씨. 스트레스 받네. 아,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영진아 니 클레이 너무 찐 같아.
플레임이 너무 찐따 같다고? 나 찐따인데? 어, 이건 좀 마려운데? 아니 찐따한테 찐따라고 물으면 찐따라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 이러면 내가 너무 손해인데? 잡았다. <laughs> 이게 바로 영진이다. 지니지니 영진이. 어. 아, 씨발. <laughs> 이게 바로 와리가리다. 와리가리 작전이다. 와리가리 작전. 이번 판엔 트포 한번 가볼까? 트포 한번 가봅시다.
영진아 어제 영상 제목 진짜 암살콩지였었음. 바꾼 거야.
뭐라는 거야.
아, 좆됐다 이거. 아, 제발. 아, 아, 아! 인생아 왜 이렇게 힘든 거야? 안돼, 좆됐다 이거. 거기 세 명이야. 오, 뭐야? 목이 뭐야? 아, 인생. 아, 인생 그지 같네. 어? 보여주는 부분이냐? 아, 좆됐네 이거. 아, 체스 받네 내 레드. 아, 아, 좆됐다. 잠깐만. 어, 제발. 아, 나 전면 빠졌어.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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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제발. 아, 제, 아, 키모링. <laughs> 아, 아, 나 좀 괴롭혀라. 그만 괴롭혀라 진짜. 나 진짜. 나 불쌍한 애라고. 나 진짜 다 여기저기 다 까이고. 아, 진짜 불쌍한 애인데 왜 자꾸 나만 괴롭혀. 아, 친구도 없는 불쌍한 영진이가 그렇게 괴롭히고 싶냐? 나쁜 녀석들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큰일 났다 이거. 아, 오른이 조금만 안 당해줬으면, 딱 두 번만 안 당해줬어도 진짜 할만했는데. 안돼 오른아, 죽지만 마 진짜. 제발 부탁이야. 어? 나이스.
적을
아, 뭔가 좀 아쉬운데? 아, 쟤 죽었다 쟤. 아, 지겨운 새끼 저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정말 못 말려. top 어떡하냐? 이 차까지 나갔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와, 여기 시 안 먹었네? 나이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번 판에는 야무지게 쌈이일체로 한번 가볼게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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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제발. 아. 어, 살았다. 뭐냐? 트포 왜 이렇게 약한 거 같냐? 야, 잠깐만. 야, 트포 딜이 안 나오는데? 아니, 나 방금 존나 많이 때렸던 거 같은데 정글몹이 안 죽어있냐 왜? 아, 저거 한번 잡고 싶은데. 뭐가 이렇게 약하냐? <laughs> 진짜. 아, 감, 개미딜이네. 어딘 거 같은데? 저거 맞냐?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저런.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플
캐리했다 라고 말하면 양심 없는 거겠지? 존나 쓰레기템이네. 야 이거 막아야 돼. 야 이거 안 막으면 저기 개 털려. 내가 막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어머머머. 아. 아, 뭔 이걸 못 따냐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뭔데 얘.
적을 처치.
어머머머머.
적을
진짜 개족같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무슨 여기에 네 명이나 있냐? 되냐 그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튀어라 너무. 야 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뭐가 문제야? 문제가 일어날 것 같기도 하고. 파이크 존나 귀엽네. 큐로 엉덩이 턱 치고 도망가네. 빼는 게 좋지 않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쟤는.
차례
와. 에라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쌈이라 씨발. 와 진짜 존나 어이가 없다 캐릭터가 진짜. 샤코 열 마리부터도 쌈이라 한 마리 못 잡을 것 같은데?
소환사분의 게임을
와 각방 만 이천오백 개? 와 지린다. 네 대 이상 못 때려요.
깨싹스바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왕따 해위.
아 안녕하세요. 알겠다 악소바르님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왕 따면 어떻습니까? 저한테는 여러분들이 있잖아요. 이백칠십칠 명에. 와 상대 조합 족같다. 와 룰루에다 판테온에다 쌈이라. <clears throat> 후반 가면은 무조건 지는 게임인데 이거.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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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아니 씨. 아!
퍼스트
너무 맛있어! 정말 달콤해. <clears throat> 보여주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너무 달아 스이보. 아 이게 롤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bottom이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bottom만 죽지 마라 제발. 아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bottom만 안 죽으면 게임 이긴다니까. 미친 새끼들이 귀신같이 bottom 죽어주네.
죽여! 어, 어, 기모링. 너희 개새끼 일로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나 신발 있어. 개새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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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공중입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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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백. 어? 가고 있긴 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일 하면 일본, 이 하면 이란. 아, 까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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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왜 이래. 아, 제발. 아, 아니 그걸 왜 치냐고 미친 새끼야. 그렇지. 어?
썩이
오케이. 아, 야무지게 먹어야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수학인데 안 먹을 수가 없잖아. 아, 제발. 아, 아, 제발.
적 더블 킬.
아니 진짜 왜 자꾸 게임 그지같이. 아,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아니 다 이긴 게임을 또 이렇게 만들었어 미친 새끼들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스트레스 받아 진짜. 이 게임의 승패는 내가 사미라를 원콤 내느냐 못 내느냐의 싸움이거든요. 근데 룰루가 있네. 오리아나까지 있네. 어우, 괜찮아. 집 빨리 갔으니까. 그동안 집 빨리 갔으니까 괜찮을 거야. 오케이, 일단 딜 조금 더. 어, 오케이 오케이, 힐 빠졌어. 오, 나이스. 씨발, 궁극기 대박. 아! 아! 나이스. 야, 사미라만 어떻게. 아! 돈다! 돈다! 돌아 돌아! 어! 오! 오! 어, 돈다!
당했습니다.
야! 오, 씨발. 아, 저기 안 죽어? 나이스. 와! 야, 근데 저 새끼가 날 물어가지고 정말 다행이야. 저거 점멸로 나를 물어가지고 아주 야망이 큰 친구야. 어? 천을 먹겠다는 속셈을 내가 정확히 파악하는 바로 Q로 도망갔죠?
아, 아 제발. 지금 딜 나 존나 세긴 하거든? 아, 근데 나 사미라가 너무 무서워. 진짜로. 사미라 새끼. 안돼 안돼 안돼. 도망가. 아 씨발. 제발. 아, 어. 아! 아 무서워 씨. 나 한 번 죽는 순간 게임 작살난다. 나이스. 이러면 게임 거의 이겼다. 야, 상태 생각해야 돼. 생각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제발. 아 씨발. 제발. 야 좆됐어 씨발. 아니야 씨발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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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거 진작에 끝났어야 될 게임인데 어떻게 이게 이렇게까지 되냐? 진짜 어이가 없네. 아 근데 왜 이렇게 딜이 약하냐? 월식이 월식을 가도 딜이 존나 약해. 어떻게 해야 되지? 솔직히 월식 존나 약한 것 같아.